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칠십오 회차 프로토 어, 배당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사 번 세리에 A 우디네세 대 나폴리 경기고요. 어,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 새벽 경기입니다. 어, 월요일 경기는 축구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칠오에 어, 삼사공 일칠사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배당 접점이 바로 보이죠? 삼사공에 삼오공. 예, 그래서 무승부 가능성 있는 배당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일 점 칠사 구간은 어, 구십 퍼센트가 해무라 그랬죠. 구십 퍼센트. 어, 해무, 무승부 또는 해무 배당이에요. 근데 지금 언오바를 살펴보면은 지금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대 이 정도 어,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근데 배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 마감 직전까지 조금 배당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나폴리 배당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더 올라가고, 어, 무배당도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현재로서는 어, 일반승의 어, 무승부, 무승부 가능성이 좀 크기는 한데, 지금 여기 일팔사, 일칠사 이렇게 매칭을 했을 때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점 삼사인가요? 삼 점 삼사. 그쵸? 삼 점 삼사 배당이 되고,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삼 점 이사가 되죠. 삼 점 이사. 그래서 여기에 요거 무승부 해무의 갭보다 무승부의 갭차가 더 적어요. 배당, 배당값 차이가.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일단 무승부로 좀 더 보여지고요. 당연히 프렌, 어, 언오바는 일팔일 일칠일 언더 쪽으로 보는 게, 어, 조금 더 맞는, 음, 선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프렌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어, 홈 우디네세라고 해서 홈에서 우디네세가 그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어, 돌아온 우디네세를, 어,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삼십칠 번 라리가입니다. 메시가 빠진 바르샤예요. 메시가 이제 이적을 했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점 이공, 오 점 이공 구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배당 보시면은 좀 주의하셔야 될 배당인데, 일이공하고 오이공 중간에 사의 갭차가 있죠. 사의 갭차가 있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배당이 주어졌어요. 삼칠오에 삼사오 배당 계산을 해보면은 여기 일 점 오를 더하면 삼, 사 점 구오가 되죠. 사 점 구오. 사 점 구오가 되고 여기다 일 점 오를 더하면 일 점 오를 더하면 이 점 칠공이 되죠. 그쵸? 이 점 칠, 이 점 칠공, 어, 핸승 값이죠. 근데 이제 곱하기 이를 해서 핸디 값을 더해도 삼 점 칠오, 삼 점 칠오가 비슷하게 나오죠. 아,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 조금 위험한 경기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점 오 핸디에 이삼칠에 일사공, 그 이, 이삼칠 배당 자체가 들어오는 배당이거든요. 이 점 삼칠 들어오는 핸디패 배당이라서 지금 언오바는 삼 점 오 기준점에, 어, 삼 점 오 기준점에 언더를 줬어요. 이 얘기는 제 예상은 지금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승의 핸승, 이 점 오 핸디승, 삼 점 오 언더, 어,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상대 전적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승 영 무 이 패예요. 어, 그래도 이 패를 사월 삼십일 날 바르샤가 홈에서 그라나다한테 졌네요. 최근 경기에. 어, 바르샤가 이거는 사실 지금 딱히 바르샤를 확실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어, 원정에서 영 대 사, 영 대 영, 이 대 사, 뭐 칠월 이후, 팔월 달 이후 경기만 본다면은 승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뭐 그라나다 역배는 장담하기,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어, 일단 이 경기는, 어, 배당대로, 어, 일반승, 핸승, 이 점 오 핸디승. 그래서 저는 배당이 가장 좋은 이 점 삼칠 구간 이렇게 추천하고요. 여기 무승부에, 어, 이 점 삼칠 곱하기 하면은 팔 점 일 배당 정도가 나오겠죠. 예. 이렇게 두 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경기, 다음 경기는, 어, 화요일 십사 시 낮 경기죠. 낮 경기인데 일단은 칠십사 번 K리그 원 수원 대 강원 경기입니다. 수원, 어, 홈 구장에서 열리는 경기고요. 일단 배당 봤을 때 배당 접점이 없죠. 핸디 배당이. 근데 이제 배당 접점은 이구공삼 배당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 곱하기 이를 하면은 삼 점 영이구, 근데 이구공삼 배당이에요. 여기가 삼 배당이 넘으면은 역배를 봐야 되는데 역배 구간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무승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무승부 핸디패 당연히 언더겠죠. 그래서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영 또는 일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어, 구십이 번 K리그 원 광주 대 전북 경기고요. 어, 사 점 삼오 삼사공에 일육삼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전북 지금 배당 보시면 알겠지만은 배당 접점이 없어요. 예, 들어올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얘기죠. 일 점 육 구간대 역배죠. 사삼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광주의 승리. 구지나 역배기 때문에 어, 프렌승 갖고 갈 필요 없다라고 보, 보고요. 아예 역배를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배당 접점은 이렇게 나오죠. 영 대 일로 이기면 햄무, 얘네가 일 대 영으로 이기면 어, 역배. 근데 배당 테이블 구간대가 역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일육오, 일팔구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이 경기는 기록식이 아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기록식도 이 대 일 뭐 이렇게 또는 삼 대 이 이렇게 좀 고배당 쪽으로 역배 쪽으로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사 번 K리그 원 포항 대 울산 경기입니다. 어, 일단 삼일공에 삼이오 일구팔 배당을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울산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울산승 없죠. 배당 접점이 안 맞죠. 근데 일 점 육일에 대한, 어, 배당이 딱 떨어지네요. 이렇게 삼 점 일이가 되죠. 삼 점 일일이죠. 그쵸? 삼 점 일일이 어, 여기 삼이오 갭이 있고 곱하기 이를 하면은 삼 점 이이가 되죠. 삼 점 이이. 그래서 여기 일일이나 이이랑 어, 핸디 배당만 봤을 때는 배당 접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 사이드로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일구팔이기 때문에 일구팔 무배당이 나올 수도 있고 삼일공에 대한 배당은 조금 낮아요. 사실 조금 더 높아야 되는 부분이 일 점 구팔 이 배당에 가까운 배당이기 때문에 삼 점 오 정도 나와줘야지 역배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이십일 법칙을, 어, 제외하고, 어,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승부, 프렌, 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칠 번 세리에 A 볼로냐 대 제노아 경기입니다. 일 점 구이에 삼사공 삼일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다 들어오는 배당 받았죠. 이거 똑같은 핸디 배당, 어, 그전에도 많이 나왔던 배당이에요. 삼칠오 삼칠오 일육육. 자, 요거는 결과 한번 보고 갈게요. 삼칠오 삼칠오 일육육이죠. 핸디 배당.
삼칠오, 삼칠오, 일육육. 자, 많이 나왔던 배당이죠. 삼칠오, 삼칠오, 일육육. 자, 동일 배당에서 다 핸디패 일육육이 들어왔어요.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그래서 왜 이런 동일 배당들은 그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 있죠. 여기도 삼칠오, 삼칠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잘 보시면은, 어, 일 점 구이 배당에 삼사공이기 때문에 삼일공 배당은 마찬가지로 배당 개, 포항, 포항이랑 비슷한 경기죠. 일 점 구이나 일 점 구팔에 어, 역배가 삼일공, 삼일공이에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삼 점, 삼 점 오 정도 갭차가 나야 된다고 했고, 여기는 일 점 구이이기 때문에 삼 점 사 정도의 차이가 나, 나야 돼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저도 무승부 핸디패 언더를, 어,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십 번 에레디비시 시타르트 대 아약스 경기입니다. 십삼 점 오 배당에 육 점 구 배당, 일 점 영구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이 프렌으로 시작합니다. 이 프렌에, 어, 삼 점 오 프렌까지 주어졌고요. 일단 언오바는 삼 점 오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프렌이기 때문에 삼 점 오 언오바 기준점을 봤을 때는 오바가 정배예요. 오바. 오바가 정배인데, 어, 요것도 언오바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일팔공에 일칠이. 어, 보시면 언더가 더 많아요. 언더가 조금 더 높아요. 오십칠 퍼센트 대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최근 흐름 보면은, 어, 지금 오바 쪽으로 이 점 오 기준점인데 오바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바가 많이 나오는데 기준점을 잘 보셔야 돼요. 다 이 점 오 기준점이거든요. 이 점 오, 이 점 오, 삼 점 오. 자, 여기 보시면은 삼 점 오에 언더가 나왔죠. 일 대 영이었어요. 심지어. 그래서 삼 점 오 기준점은 어, 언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쵸? 삼 점 오 기준점 언더기 때문에 일단은 확실한 픽은 삼 점 오 프렌 일 점 이공 배당. 어, 일반승 이거 갖고 가는 것보다 이런 거 그냥 보너스 배당이라고 생각하고 챙기시는 게 좋겠죠. 세 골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 프렌일 때, 어, 삼구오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이거. 그래서 삼 점 구오 무승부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삼구오, 어, 배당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동일 배당은 없고요. 어, 삼구오 무배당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삼구오 무배당 십팔 퍼센트의 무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일 핸디 삼구오, 여기도 일 핸디에 삼구오, 근데 이 핸디를 줬지만 프렌까지는 아닐 것 같고 예상 그러니까 삼 점 오 언더기 때문에 삼, 일 대 삼이나, 아, 일 대 이나 아니면은 뭐, 뭐 제가 볼 때는 영 대 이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배당들은.
그리고 왜냐면은 아약스가 직전 경기에서 구 대 영인가 큰 스코어로 경기를, 어, 압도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리고 홈 시타르트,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배당은 일반승의 햄무, 어, 삼 점 오 프렌에 삼 점 오 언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백십사 번 라리가 헤타페 대 에이티 마드리드 경기고요. 어, 일단적으로, 어, 오사공에 삼일공 일오구 배당을 받았어요. 배당 봤을 때는 에이티 마드리드 자체가, 어, 일 점 오구 사고 배당을 받았어요. 사고 배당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삼공오, 삼공오 동일 배당을 받았고, 일단 언더 배당이라는 거 일삼칠에 이사육 언더 배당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이에요. 하지만, 어, 일 점 오구 라인에서, 어, 햄무하고 핸승이랑 똑같은 배당을 줬다라는 거는 이 경기는, 어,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 햄무, 언더 영 대 일이라는 얘기죠. 예. 다득점은 힘들어 보여요. 헤타페, 홈 헤타페는 그렇게 무시할 만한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이티 마드리드는, 어, 전형적인 수비에 대한 역습 축구를 추구하는 팀, 팀이라서, 어, 다득점 경기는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 똥줄승, 어, 햄무, 언더 이렇게 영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십칠 번 세리에 A 아탈란타 대 사수올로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도 지금 보시면은 일 점 사오 배당이라서 무 가능성 굉장히 높은 배당을 받았어요. 무, 핸디패 일오삼 일삼, 일삼오 일단 저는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일입니다. 일 점 오삼 구간대는 언더가 좀 나오는 편이에요. 일 점 오삼, 어, 이, 아, 이오삼 일삼오 이 배당 얼마 전에 나오, 나왔던 배당인 것 같은데요. 어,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점 오삼에 일삼오, 그쵸, 나왔었죠. 이게 이 점 칠 구간대는 언더가 나오는데 오버 배당이에요. 잘못 봤죠. 오버 배당이라서, 어, 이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어, 핸디 배당에 대한 게 사실 좀 이 점 이칠 구간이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이것도 배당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어, 이삼오, 이삼오 배당에 대한 동일 배당은 없어요. 동일 배당은 없는데 이이칠 배당에 대한 배당은 핸디패 배당으로 지금 많이 들어와요. 그쵸? 많이 들어오죠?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이건 프렌이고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핸디패 이이칠은 굉장히, 어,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대 이 무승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무승부 핸디패, 어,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승부, 핸디패, 오바. 어, 이게 무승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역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왜냐면 오바 배당인데 이 대 이 뭐 무승부보다 일 대 이 오바 무승부 가, 역배 가능성도 있는 배당이에요. 그래서 안전하게는 핸디패 추천하고요. 어, 사 점 팔 배당, 삼 점 칠에 사 점 팔, 일 점 일 차이가 나는데 일단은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 번 세리에 A 피오렌티나 대 인테르 인터밀란 경기고요. 삼삼공에 삼육공, 일팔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핸디 배당 보면은 배당 접점이 없어요. 역배 가능성 있는 배당이라고 보여지죠. 이일일에 일오일 오바 배당이죠. 이 대 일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삼 번 카라바오컵 노리치 시티 대 리버풀 경기고요. 일단 일사사에 삼구오 오삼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전년도에 어, 첼시가 받았던, 홈에서 받았던 배당이죠. 일사사에 삼팔오에 오사, 오사공이었나? 이런 배당을 받았었는데 지금 이 경기는 여기 쌍수 들어있고, 어, 전형적인 무배당이라고 볼 수 있어요. 풀엔에 이삼삼 쌍수 있죠. 일구구 일오팔 언더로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어, 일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무승부, 풀엔, 언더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육 번 에레디비시 발바이크 대 빌렘 경기입니다. 이 점 오공, 삼삼오, 이이팔 배당이죠. 어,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이 개-, 가장 높은 배당이 되겠습니다. 이이팔에 대한 핸디 배당 접점이 전혀 없어요. 어, 절대 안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배 가능성도 있지만 안전하게는 풀엔, 어, 일구공 일육사 언더 배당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좋은 픽은 그냥 언더 픽으로 갖고 가시는 게 좋고 아니면은 풀엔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오공에 삼삼오 배당 봤을 때 이오공, 어, 역배로 볼 수 있는데 삼삼오 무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어, 체크를 좀 하고 갈게요. 삼삼오 어, 역배당이네요. 백 퍼센트 역배당으로 뜨는데, 어, 이게 다른 리그가 아니라 이제 에레디비시라는, 어, 특수한 환경이 있기, 있는, 어, 경기이기 때문에 에레디비시 경, 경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삼오에 대한 이오공, 삼삼오에 대한 이오공 없죠. 에레디비시 삼삼오, 이구공, J리그, 엠엘에스, 유로 이십, 코파, 주 월드컵, 유로 이십, 인터내셔널, J리그, 라리가, 엠엘에스, 라리가, 에레디비시 삼삼오, 삼삼오일, 제가 무, 무승부 삼삼오일 때 이쪽은 승이 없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꼭 그런 것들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아, 그게 특정 특정 리그에서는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오공 배당, 어, 동일 배당은 없죠. 근데 여기를 봤을 때 이오공에 삼삼오 이이팔 동일 배당 이오공 들어온 걸 찾아보겠습니다. 이오공 하나, 여기 삼사오죠. 이오공 삼이공, 이오공 삼 배당, 이오공 삼이공, 삼공오 삼 배당, 이팔, 삼 점 삼, 삼사공, 삼공오, 삼사오, 이구공, 이일삼, 삼사오, 어, 삼이오, 삼일오, 이오공에 삼삼오. 삼삼오일 때는 사실 요런 게 더 많아요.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이오공에 삼삼오에 대한 홈승, 어, 경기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이건가요? 이오공에 삼삼오. 근데 이삼오 배당이 틀렸죠. 다르죠. 어, 못 찾겠네요. 네. 어쨌든 이 경기는 네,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언더 프렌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구 번 라리가 빌바오 대 라요 바예카노 경기입니다. 어, 일칠구에 삼일오, 어, 삼팔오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현재 배당 보시면은 일일일 배당인데 핸디 배당 쪽에, 어, 삼사공, 삼오공 이렇게 배당 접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배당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일 점 칠구라서 일 점 칠구 구간대라서 들어오면은 무승부인데, 어, 햄무 구간대하고 역배 구간대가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일칠구에 삼팔오, 삼팔오는 배당이 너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지금 칠구나 팔공이나 일의 차이가 나는데, 어, 계산을 했을 때 갭차는 이게 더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예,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삼십이 번 라리가 레반테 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 이 점 이사에 삼이공 이육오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일단 이거는 전형적인 역배당을 받았네요. 역배당을 받았는데 삼구오 배당에 대한 갭차를 확인해 보면은, 어, 근데 여기 일 점 사구 배당이라서 일 점 오 구간 정도로 올라간다면 이게 아무래도 배당이 핸디 배당 떨어지고, 어, 일 점 오 구간대로 올라간다면 역배가 조금 더 확실시 되겠습니다. 현재 배당 계산하면 이 점 칠사, 어, 이십일의 갭차가 있고요. 여기는 계산하면은, 어, 이 점 오로 계산, 일 점 오로 계산했을 때 삼 배당인데 거기서 이를 빼면은 어, 이 점 구팔, 이 점 구팔이죠. 근데 이제 전형적인 역배당 배당을 받았어요. 배당 테이블이 그래요. 그래서 셀타비고의 승리, 핸디패 일칠구 일칠삼, 이거는 언더, 오버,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일칠삼, 일칠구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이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수요일, 어, 새벽 다섯 시 레바, 라리가 레반테 셀타비고 경기까지고요. 어, 저희 멤버십을 활용을 잘 해주셔서 배변에, 어, 혼란해 하지 마시고 항상 단톡방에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